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음이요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인간의 생사화복은 인간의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환경, 조건, 숫자를 가지고 성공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금수저, 흙수저는 사람이 나눈 거지만 하나님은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골리앗이라 해서 다 이긴 건 아니었습니다. 아주 나약했던 다윗의 물맷돌 하나로 넘어지게 되고요. 삼손도 모든 힘이 다 있었지만은 들리라고 한 여인에 의해서 하늘의 비밀을 다 알려지게 되고 머리털 밀리니까 두 눈 뽑히고 부끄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형들에 의해서 애굽 땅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 억울한 누명 쓰고 지하 감옥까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되고 자기를 팔았던 형들 앞에 우뚝 서서 그를 용서하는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형제들 가운데 여덟 번째 말째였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었지만은 하나님 믿고 나갔더니 골리앗 앞에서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물친 놀란 기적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삼손같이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자가 물이 없어서 갈아야 죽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비로소 하나님 앞에 겸손히 주님 의지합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천명을 죽였을 때 내가 이 턱뼈 하나로 천명을 죽였다고 교만했지만은, 그러나 물 한 모금 없어 죽게 될 때 그가 하나님께 겸손히 아뢰 때 하나님께서는 엔학고레 웅덩이 같은 곳에서 물이 터져서 먹게 만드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의 역사는 어디 있습니까? 왜 우리의 삶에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교만하기 때문 아닙니까? 내 힘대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왔다고 교만하면 언제나 넘어집니다. 그러나 겸손하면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도와준다고 하면 내가 상상치 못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오늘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한번 볼까요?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우리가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 말씀하셨어요. 겸손한 자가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 돌려 돌아설 때가 많습니다. 천사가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영광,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차지려고 할 때 그가 루시퍼 사탄이 되어서 결국은 쫓겨나게 되게 되고요. 아담과 하와 하나님과 똑같이 눈이 밝아지려고 하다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교만으로 쌓은 바벨탑 때문에 우리 인간은 언어가 다 혼란하게 되고 고난과 좌절 가운데 빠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고난이 있는가? 물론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시고 연단에서 숨같이 쓰임받게 하고자 하는 계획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모습 가운데 주님 아니고도 내 힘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계획과 교만함이 있다면 이번 하반기 특별수계를 통해서 모든 것 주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담을 넘고 회복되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물이 없어 죽게 되었을 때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엔학고레 물을 터지게 만드셔서 회복시켜 주셨고 또 승리하게 만드셨는데, 우리 어제 봤던 것처럼 삼손 단 한 번으로 끝나고 말았어요. 인생살이에 한 번 문제가 풀려 다 풀려진 것 아닙니다. 작년에 건강검진에 이상 없다고 올해도 이상 없는 건 아닙니다. 작년에 사업이 잘 됐다고 해서 다음에도 잘 됐다고 하는 보장이 없습니다. 삼손이 일천 명 죽여 승리했지만 바로 앞에 다가온 건 무엇이었습니까? 십팔 절에 보게 되면 물이 말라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때 삼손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천 명을 죽였다고 이야기했던 입술이었지만 이제 죽음의 위기가 다가오니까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해 이 구원을 베푸셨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속적인 축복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깨어서 기도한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게 만드십니다. 평온할 때는 몰랐어요. 어, 전에 읽었던 책에 보니까 코미디언 이성미 집사, 지금 권사 되셨는데 그분의 간증이 있더라고요. 아들이 공부를 안 하, 못해가지고 캐나다를 가면 공부를 잘하겠다고 해서 캐나다로 가서 아들과 모든 걸 내려고 갔습니다. 근데 캐나다 가서도 계속해서 인터넷만 하게 되고요, 또 게임만 하고 공부를 안 하니까 새벽기도 갔다 또 아들만 보면 욕하고 또 뭐 그렇게 살았다. 그러면 아들이 엄마, 엄마는 왜 밖에서 하는 것과 안에서 하는 것 달라? 그랬대요. 근데 어느 날 아들이 학교에서 캐나다 애와 싸우다가 애를 쳤는데 캐나다 폭력이 굉장히 무서워요. 그래서 공부하러 왔던 이 아들을 추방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빠졌답니다. 그래서 이 이성미 집사가 깨어서 기도하고 새벽마다 나가서 부르짖고 하면서 아들의 욕하는 습관이 바뀌어졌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 문제가 잘 풀려지게 되고 아들이 신학대학에 갔다는 그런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고난이 다가오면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나가서 인격적으로 만나는 기회를 삼아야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무리 몸부림치고 애써도 길이 없습니까? 오늘 집사님 기도로 말미암아 보면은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경제가 어렵게 되게 되고요, 모든 게 다 어렵지만 이건 우리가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주님 의지해서 복받게 하고자 하는, 회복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믿으실 바랍니다. 삼손을 한번 보십시오. 무식한 기도 같지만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제 목말라 죽겠습니다. 목말라 죽게 되게 되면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습니다. 물 좀 주십시오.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적을 일으켜서 우묵한 곳에서 물이 터뜨려서 거기서 먹고 마시게 만들었습니다. 가나안의 밀 추수기, 추수기는 건기여서 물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산과 들과 골짜기 심지어 우물까지도 마른 시기인데 하나님께서 삼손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엔학고레 부르신 자의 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회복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 끊임없이 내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시험에 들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에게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지 않다가 결국은 그가 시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하는 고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적인 회복을 누리려면 계속해서 기도했어야 될 텐데 삼손은 지속적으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삼손의 생에 부르짖었다는 내용이 두 번 나오게 되는데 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게 되면 눈이 뽑히고 재주를 부려야 할 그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 머리털이 다시 나게 하고 힘이 솟게 해서 자기가 그때 죽으면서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요. 오늘 십오 장 십팔 절에도 기도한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팔 절 말씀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 인생에서 지속적으로 승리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사탄이 운사같이 산길 잘 잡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승리해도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조금만 한없하면 넘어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회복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하반기간 특별집회 한 주간 하는 것은 뭐냐면 마중물과 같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물을 해도 빡빡빡거리는 이 펌프하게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특별집회 물을 한 바가지 붓게 되게 되면 저 밑에 서 있는 물이 솟아나온 것처럼 이번에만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이번 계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고 지금 의지하게 되면 길이 열려지게 되게 되고 회복되게 되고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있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항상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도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깨어서 기도해라 말씀하셨어요. 기도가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 신앙은 어떻게 승리합니까? 단순화시켜야 돼요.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단순히 믿으면 회복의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한 번도 세상에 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진흙을 가지고 침 뱉어서 눈을, 눈에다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가본 적도 없습니다. 물어물어 소경이 더듬거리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그 눈이 깨끗이 밝아진 역사가 있었어요. 신앙은 단순해요. 내 계산과 내 계획이 아닙니다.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너희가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여섯 날 여섯 바퀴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아라. 내가 부르지라 할 때 부르지라. 그럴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런데 아이성에서는 실패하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단순하지 못해서.
여리고성을 다 진멸해 하나님의 것이다. 너는 주님만 믿고 나가라 했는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거기다 딱 금덩어리와 외투를 숨겨두고요, 여호수아는 삼천 명만 가지고도 이기겠다고 생각, 인간적인 방법 나갔다 판판이 깨지고 말았어. 어찌해서 우리가 이렇게 실패하게 되었습니까? 앞으로 점령해야 될 가나안 땅이 너무도 많은데 어찌해서 이 삼천 명만 갖고도 이길 수 있는 성에서 실패했습니까? 했더니 하나님 하신 말씀이 너희가 내 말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승리해야 될 자리에 있으면서 승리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살 텐데 내 생각과 방법과 내 경영의 방법으로 살다 보니 실패한 것 아닙니까? 단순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용하게 알고 약속하신 주님 앞에 이 어려운 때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승리케 해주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골로새 사 장 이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골로새 사 장 이 절 말씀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다시 한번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기도를 이번 한 주간만 하지 마세요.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는 겁니까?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를 위해서 내가 뭔 걸 준비했는데 몰라서 그러지 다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응답될 줄 믿습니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능치 못함이 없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을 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삼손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참 좋은 교훈을 준 건 뭐냐면, 삼손이 힘이 없고 능력 없을 때도 성령이 어느 날 훅 들어온 거예요. 주님께서 승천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급하고 아무리 긴급한 순간이라도 성령을 받기를 사모하라 말씀하셨어요. 지금 성령의 시대입니다. 기도하면 성령 줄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서 합심하며 기도하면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인 성령이 임해서 능력을 받게 되고 권능을 받게 되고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여러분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가운데 풀려져야 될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운데 해결돼야 할 문제가 무엇입니까? 회복돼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시간 여러 가지 제목이 있지만 주여 내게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나의 이런 문제가 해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을 통해서 기도하겠습니다.